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이유타로입니다. 21년이 이제 얼마 남지 않았고 영상을 보고 있는 분들은 21년에 이 영상을 보고 계실 수도 있습니다. 상관없습니다. 자, 나는 21년에 어떤 좋은 일이 있을까요? 자, 1번, 2번, 3번, 4번, 5번 순서대로 카드가 있습니다. 카드를 보시면서 각자 끌리는 카드 한 장만 택해주세요. 당신의 21년도 아주 좋은 일을 제가 점쳐드리겠습니다. 10초 드립니다. 10, 9, 8, 7, 6, 5, 4, 3, 2, 1. 그만. 자, 카드를 확인해 볼까요? 1번 카드를 선택하신 우와 분은 <laughs> 클로버 퀸이고요. 잠깐만요. 네, 이거 올리는 거예요. 2번 카드를 고르신 분은 다이아몬드 9이 나왔고요. 3번 카드를 고르신 분은 다이아몬드 3가 나왔고요. 4번 카드를 선택하신 분들은 클로버 9이 나왔고요. 5번 카드를 선택하신 분들은 다이아몬드 퀸이 나왔습니다. 각자의 카드를 기억해 주시고 1번 카드 클로버 퀸부터 리딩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클로버 퀸을 선택하신 분들의 21년도 좋은 운을 제가 점쳐 드릴게요. 나에게 과연 어떤 일이, 좋은 일이 일어날까요? 아주 훌륭한 카드가 나왔네요. 개인적으로 저도 사실 1번을 뽑았어요. 저도 카드가 뭐가 들어있는지 모르는데 저도 참 만족하는 한 해가 될 것 같아요. 운명의 수레바퀴가 나왔죠. 이것은 이제 전환점이라던가 혹은 이제 때가 왔다, 운명의 시간이 됐다라는 어떠한 상징적인 그 날, 뭔가 기념적인 그런 때를 얘기를 합니다. 자, 그때가 왔는데요. 지금껏 현명함을 이끌어와서 당신은 지금까지의 이 자리까지 올라왔다. 이게 무슨 말이냐면요. 교황이라는 자리는 인물에 빗대면은 솔로몬이라고 빗댈 수 있어요. 아마 이 카드를 뽑으신 분들께서는 소원하고 있는 목표나 아니면 성취하고자 하는 그런 버킷리스트나 자신의 방향성 같은 것들이 한 자리를 꿰차고 싶다라는 그런 물질적인 목적보다는 내가 이루고자 하는 목적에 더 가깝다라는 뜻이에요. 영역 혹은 나의 영향, 환경, 나의 어떤 색깔 이런 것들을 확고히 하자라는 의지가 보여요.
그래서 그런 부분에 있어서 당신은 자리를 잡을 수 있다. 즉 이제 방황할 일이 없고 내년이 21년이 되면은, 아니면 21년에 보고 계시더라도 21년 안에는 당신은 어떠한 곳에 자리를 잡게 되며 자기에게 꼭 맞는 자리를 찾게 되고 그 안에서 활동을 할 수 있다. 이게 단순히 직업적인 면이 아니더라도 연애 쪽으로 보자면은 내가 드디어 정착할 만한 연애가 가능해진다라는 뜻이고요. 나도 연애를 함으로써 뭔가 캄 다운되고 진정이 된다는 뜻이고요. 금전적으로 고민을 하셨던 분들 같은 경우는 금전적인 부분도 이제 자리를 잡게 된다라는 뜻으로 해석하시면 됩니다. 그리고 마지막 월드 카드가 그 대미를 장식하고 있죠. 이 타로 카드 중에 가장 마지막 카드예요. 많이 돌아왔고 많이 방황해왔고 이제 종지부를 찍어서 자신의 영역을 확충할 만한 시간이 왔다라는 아주 좋은 카드입니다. 특히나 운명의 수레바퀴하고 두 개가 동시에 나왔다는 건 기가 막힌 거예요. 정말 기가 막힌 거예요. 너무나 좋은 카드가 나왔기 때문에 그래서 개인적으로 <laughs> 저는 제가 이걸 뽑은 사람으로서 너무나 만족스럽네요. 그리고 러버 카드가 나오죠. 당신은 아마 21년도에 연애에도 문제가 없을 거고요. 하고자 하는 일이나 생각했던 목표나 성취하고 싶었던 그런 자리까지도 다 이룰 수가 있겠습니다. 그래서 전반적으로 아직 앞에 있는 카드들을 해석하지는 않았지만 가장 좋은 카드가 나온 게 아닌가 싶어요. 축하드리고요. 제 자신에게도 축하한다고 말을 해주고 싶네요. 21년이 기대가 되네요. 1번 카드 리딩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2번 카드 다이아몬드 9 카드 리딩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다이아몬드 9을 선택하신 분들은 21년도에 어떤 좋은 일이 있을까요? 제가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따라 초를 내가 엄청 건드리네. 앞에 카드 할 때도 초를 건드렸는데. 자, 1번 카드를 저도 1번 카드를 뽑았었고요. 1번 카드 리딩을 일단 마치고 왔는데 2번 카드를 뽑으신 분들도 1번 카드하고 비슷한데 조금 차이점이 있다면, 저 같은 1번 카드를 선택하신 분들은 지금까지 방황을 굉장히 많이 하고 정리를 하고 자신을 가다듬는 시기로 보였다면, 2번 카드를 뽑는 분들은 지금까지 자기가 뭘 해야 될지 알고 꿋꿋하게 준비를 해오신 분들로 보여요. 연애 같은 경우도 방황하고 내가 뭐 이렇게 엎치락뒤치락 하지 않고 꾸준하게 자신은 해오던 스타일대로 연애를 해왔다. 뭔가 흔들거린다거나 아니면 엎치락뒤치락 한다던가 이런 분들이 아니라 꿋꿋하게 뭐 토플 토익이면 토플 토익 꾸준하게 계속 공부를 해왔고 흔들림 없이 그냥 계속 이렇게 뭔가 차곡차곡 쌓아온 분들로 보여요. 다이아몬드 나인에서 그걸 얘기해주고 있거든요. 그래서 여러분들은 좀 이렇게 뭔가 차곡차곡 쌓인 느낌이 계속 들어요. 뭔가 이렇게 곡간 안에 곡식들이 막 이렇게 쌓여있는 느낌이 계속 들어요. 근데 이루고자 하는 성취했다는 여왕이 나와요. 그래서 내년도에는 아마 이루고자 하는 걸 분명히 이룰 것 같은데 제가 여기서 약간 조금 우려가 되는 점은 자신이 생각했던 자신감보단 조금 떨어지게 합격할 거예요. 뭐 예를 들어서 제가 볼 때 직업적인 부분에 고민을 많이 하시는 것 같아요. 그랬을 때 내가 한 삼성은 들어갈 수 있을 거라 생각을 했어. 예를 들어서. 근데 현대쯤 붙은 거야. 근데 내가 실망을 한 거지. 왜? 여기에 그게 나와 있거든요. 내가 좀 실망을 했어. 왜? 나는 삼성 정도는 분명히 붙을 거라 생각을 했어. 근데 내가 떨어진 거야. 그래서 뭐야, 아이씨, 말도 안 돼. 내 이거밖에 안 돼? 라고 생각하면서 약간 낙심하는 시기가 초반에 있어요. 이게 한 3월에서 4월까지로 보여요. 그러니까 21년도 초반에 혹시 보고 계신 분들은 4월까지는 조금 몸을 낮춰야 될 필요가 있는데 그 이후에는 분명 이루자 하는 것을 이룬다고 나와요. 왜냐면 여왕이 들고 있던 막대기를 다시 한번 들게 되죠. 근데 여기에서 이루고자 하는 성취가 좀 더 가능성이 큰 것은 뒤쪽 카드예요. 그렇다 보니까 2번 카드를 선택하신 분들은 21년도에 4월을 기점으로 4월 이전에는 이룰 수는 있되 본인이 이루고자 하던 목표보다는 조금 작을 것이다 라는 결과고요. 못 이루는 건 아니에요. 본인이 마음에 안 드는 거지. 근데 4월 이후로 가게 되면은 본인이 이루고자 했던 것을 분명하게 이룰 것이다 라고 보이고요. 저는 기간으로 봤을 때는 7월에서 8월 정도의 여름으로 보여요. 그렇기 때문에 취업이나 합격에 대해서 고민하셨던 분들은 4월 기점까지는 좀 더 도를 닦으셨으면 좋겠고, 만약에 형편이나 자신의 상황으로 너무 곤란한 상황에서 빨리 해결을 해야 된다라고 보신다면 4월 이전에 선택하셔도 나쁘지는 않습니다. 어차피 이 기회는 또 찾아오게 돼 있으니까 그때 가서 고민하셔도 돼요. 결과물로 봤을 때는 여왕 카드가 나와 있어요. 당신은 내년에 풍족하고 원하고자 하는 것을 얻고 만족하는 한 해가 된다고 이미 나와 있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굳이 그렇게 나쁘진 않아요. 4월 이전이 좀 안 좋아요 라고 얘기를 했어도 본인이 조금 만족 못하는 거지 사실 그 결과도 굉장히 값진 결과로 보여요. 만약에 취업이나 이런 자리 잡는 것이 아니라 돈 문제라든가 연애 문제라도 초반에 연애나 돈 문제가 풀릴 수 있는 기회가 있어요. 어느 정도 쌓이고 안정화가 될 거예요. 하지만 하반기쯤에는 훨씬 더 좋은 기회가 올 거예요. 그리고 자리를 잡힐 거예요 라는 해석으로 보시면 됩니다. 그리고 연애 문제에선 특히 여황제인 특성상, 금전 문제에서 여황제인 특성상 남자건 여자건 상관없이 만족할 만한 환경이 될 거고 만족할 만한, 나를 사랑해 줄 만한 사람이 분명하게 나타나게 되어 있습니다. 그걸 잡고 그 기회를 알아보는 건 당신 몫이에요. 그것을 반드시 기억해 주시길 바라겠습니다.
2번 카드 리딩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3번 카드 다이아몬드 3 리딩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3번 카드를 선택하신 분들은 21년도에 어떤 좋은 일이 있을까요? 제가 그 좋은 일에 대해서 점쳐드리도록 하겠습니다. 3번 카드를 뽑으신 분들 같은 경우는 아마 자신이 다른 사람들에 비해서 출발이 좀 늦었다라고 생각하시는 분들이 많을 거예요. 특히 2020년도는 제가 3번까지 리딩했을 때 느낀 건데 전반적으로 사람들이 뭔가를 이루거나 제대로 해낸 게 없다라는 생각을 많이 하시는 것 같아요. 근데 제가 볼 때는 코로나가 있었던 2020년에 비해서는 모두들 뭔가를 하기 위해서 고군분투했던 건 제가 확실하게 느끼거든요. 근데 3번 카드 같은 경우는 2020년까지도 거의 바닥을 칠만했던 사람들이 많은 것 같아요. 이룬 것도 하나도 없고 뭔가를 해보고자 했는데도 그 열망마저 좀 꺾인 느낌이 많이 들어요. 그래서 뭔가 재기를 바라고자 2021년도를 바라보고 지금 영상을 선택했을 가능성이 높아요. 특히나 3번 카드를 고른 이유도 그거겠죠. 다이아몬드 3 특성상 당신은 많은 도움을 필요로 하고 자기 스스로 다시 재건해 나가는 모습이 보여요. 그렇기 때문에 도움을 많이 받아야 되고 나 스스로도 내가 나를 만들어가는 과정이 시간상 굉장히 필요한 분으로 보여요. 그래서 2021년도에 굉장히 희망을 걸고 있는데요. 약간 안타까운 점이라 하면은 2021년도에도 상황이 갑작스럽게 좋아지는 일은 사실상 없을 거예요. 아직까지도 조금은 자신이 좀 더 고행을 해야 될 시간이 필요하고요. 함부로 뭔가를 결정할 수 없는 상황이고 뭔가 흘러가는 것도 조금 막혀있다는 느낌은 드실 거예요. 근데 제가 이 카드를 뽑은 건 21년도에 어떤 좋은 일이 있을까요? 라고 물어봤잖아요. 그 말인즉슨 누구나 다 이 카드를 보시는 분은 좋은 일이 일어나게 돼 있어요. 이 카드가 당신의 좋은 점을 얘기를 해요. 당신이 노력한 결과를 분명하게 얻게 될 거예요. 근데 그 결과가 다른 사람들에 비해서는 21년도에도 조금은 늦게 나타날 거예요. 근데 그거에 대해서 너무 실망하지 말아요. 좋은 일이 있으면 그만큼 나쁜 일이 일어나기 마련이거든요. 왜냐면 세상은 공평하게 제로를 만들어야 되니까. 너무 힘들어하진 말아요. 그냥 남들보다 조금 늦게 온다고 생각하고 그 늦는 것도 남들의 기준에서 봤을 때 늦는 거지 당신의 기준에 봤을 때는 그게 적정한 때예요. 너무 힘들어하지 말아요. 빨리 온 만큼 빨리 사라지니까 늦게 온 만큼 늦게 사라질 거예요. 그러니까 제가 볼 때는 분명하게 좋은 일이 올 거예요. 근데 그게 21년도 상중반기보다는 하반기 쪽에 일어날 가능성이 크기 때문에 제가 이렇게 말씀을 드리는 거고요.
아마 21년도 초반에는 굉장히 기분이 좋을 거예요. 그래서 3월달 정도까지는 기분이 참 좋을 건데 그 이후로는 여전히 좀 힘들다라는 느낌을 많이 받겠지만 작년도에 비해서는 조금 더 나아지고 작년도에 비해 사건도 훨씬 더 줄어들 가능성이 확실히 높아요. 그리고 하반기가 돼서 확실히 더 좋아질 시기로 보이니까 아직까지는 내가 몸을 낮추는 때구나, 아직은 내가 조금 더 돌을 닦고 준비를 해야 될 시기구나 라고 그냥 여기시면 되겠고요. 하반기쯤 이제 끝날 때쯤부터 확실히 좋아질 거예요. 그래서 제가 볼 때 이분들은 22년도부터는 확실하게 확 좋아지지 않을까 싶어요. 왜냐면 남들보다 더 많이 수그리고 준비하는 분들이어서 그만큼 효과가 드라마틱하게 나타날 가능성이 크니까 너무 힘들어 마시고, 그래, 이 시간 지나갈 거야. 분명히 이 시간은 내가 더 오랫동안 좋은 걸 즐길 수 있도록 견디는 고행의 시간일 거야 하고 버티셨으면 좋겠어요. 제가 그 마음 다 아니까 너무 혼자 힘들어하지 마세요. 네. 3번 카드 리딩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4번 카드 클로버 9에 대한 카드를 리딩하도록 하겠습니다. 클로버 9을 선택하신 분들은 21년도에 어떤 좋은 일이 있을까요? 제가 카드로 점쳐보도록 하겠습니다. 카드를 펼치기 전에요. 힘들었죠? 고생 많았어요. 카드도 그걸 알아주네. 고생이 너무 많았어요. 얼만큼 힘들었는지 알아요. 모든 부담을 혼자서 다 견디고 있었죠. 그리고 뭔가를 이룰 만한 성과가 나타났다고 생각하는데 나타나지 않아서 그것 때문에 많이 힘들었을 가능성이 커요. 클로버 9이라는 것 자체가요, 당신이 얼만큼 기다려왔는지를 잘 느끼게 해주고 있어요. 그리고 여기에 Wands 9도 그걸 얘기해주고 있고요. 근데 왜 안타깝냐라는 표현을 했냐면은 끝났어요. 근데 21년도에 끝나는 게 아니에요. 끝나는 게 20년도에 끝났어요. 근데 왜 카드는 9에서 멈춰 있을까요? 타로에서 완성의 수는 10이기 때문에 당신은 10까지 가야 끝나는 거거든요. 2021년도는 10까지 가기 위한 1단계가 남은 상황인데 그 1단계는 9까지 왔던 고난에 대한 여파가 있는 해예요. 그렇기 때문에 견딜 수는 있되 개운하지는 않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어요. 2022년도부터 갑작스럽게 좋은 국면을 맞이할 사람들이고요. 2021년도 같은 경우는 지금까지 힘들었던 것에 대한 보상을 받기는 어렵지만 아직까지 자리도 조금 갈 길이 많이 남았지만 여파만 받는 해이기 때문에 작년보다는 훨씬 덜 힘든 해가 될 거예요. 이분들이 뭘 원하는지를 알아요.
다 보여요. 각자만의 힘들었던 것들이 지금까지 많이 쌓여 있고, 힘든 것보다도 내가 참아온 세월, 그리고 참으면서까지 뭔가를 준비한 세월이 많이 보여요. 뭔가를 포기도 많이 했을 거예요. 이분들은 2021년도에 남은 여파까지 모두 씻어내시고 2022년도부터 좋아지실 거예요. 그래서 왜 휴식이란 카드가 나왔냐면 21년도에는 뭔가를 하려 하지 마세요. 당신이 뭔가를 새롭게 시작하는 건 22년도부터예요. 21년도에는 22년도에 활동할 만한 신체적 그리고 정신적인 에너지를 쌓아야 될 때거든요. 자신의 수양을 가꿀 필요가 있어요. 많이 힘들게 달려온 게 느껴지고요. 아직은 터지긴 좀 그래요. 여파가 분명히 남아있는 해기 때문에 조금은 더 일단은 한 1년만 더 기다려 보시고요. 이분들은 아마 오래 묵은 만큼 클 가능성이 있어요. 커다랗게 올 것 같아요. 그만큼 커다랗게 힘들었던 분들이라서. 1년만 조금 더 버티시고 여파를 맞이하는 해인 만큼 조심은 하되 많이 힘들지는 않을 것으로 보입니다. 운동 열심히 하시고요. 정신수양도 열심히 하시고 이 시기를 빌미로 책을 읽는다던가 아니면은 뭔가를 보러 다닌다던가 나에 대해서 돌보시는 한 해가 되시길 바라겠습니다. 네, 클로버 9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마지막 카드 다이아몬드 Q에 대한 리딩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다이아몬드 Q를 선택하신 분들은 21년도에 어떤 좋은 일이 있을까요? 제가 점쳐보도록 하겠습니다. 다이아몬드 Q를 선택하신 분들은 큰 고민을 안고 있고 뭔가 답답한 응어리가 많은 분들로 보여요. 21년도는 그 응어리를 풀 수 있는 해예요. 그렇기 때문에 고민을 떨쳐버릴 수 있는 한 해라는 좋은 점이 있어요. 근데 이분들은 그만큼 대가를 좀 치러야 되는 분들로 보여요. 선생님 그게 무슨 말이에요? 내가 지금 좋은 소리 들어왔는데 선생님한테 안 좋은 소리 듣기 싫어요. <laughs> 이렇게 얘기를 하실 수 있는데요. 왜냐면 이걸 얘기해 드려야 좋은 일이 생겨요. 잘 들으세요. 타로는 미리 점을 치되 조언으로 들으셔야 돼요. 내가 내년에 어떠한 안 좋은 수가 있는지를 듣고 그걸 대비를 하셔야 되는데, 타로는 자신의 마음과 정신이 어떻게 변화하느냐에 따라 결과가 바뀐단 말이에요. 내가 이걸 듣고도 혹은 이걸 듣지 않고 그대로 있었다면은 결과 그대로 나타나요. 그럼 그게 예언이 되겠지. 하지만 자기 자신을 바꾸는 건 어떤 점쟁이도 바꿔줄 수 없고 본인만 바꿀 수 있어요. 그리고 저희는 점쟁이이기 때문에 그냥 점만 쳐드리는 거예요.
자, 당신이 안고 있는 고민 그런 것들이 있어요. 제가 볼 때 이분들은 금전과 그리고 자신의 환경에 대한 안정에 대한 가능성이 있고, 만약에 연애에 대한 생각이었다면은 누군가를 좋은 사람을 만나고 싶은 게 아니라 누군가와 함께 하면서 자신의 안정을 좀 갖고 싶어하는 사람들이 있어요. 그러니까 공통점은 다 불안한 사람들이라는 거야. 그 불안정함이 자신의 안정감을 못 느끼게 해주는 돈이라든가 직업적인 그런 면에서 확실히 좀 더 커 보여요. 그 이외에 뭐 대인관계 이런 것들은 아니야. 그냥 딱 환경적인 거야. 근데 내년에는 환경이 어느 정도 잡힐 가능성으로 보여요. 근데 이 카드는요, 한 가지를 잃는 카드거든요. 바로 연애입니다. 내년에는 연애운은 그닥 좋을 것으로 보이진 않아요. 다만 그 이외에 당신이 그렇게 바라던 환경적인 요인에 있어서는 좋은 점으로 보입니다. 그래서 금전적인 부분도 안정화가 될 거고요. 직업적인 부분이나 분야 이런 것들에도 좀 안정적으로 정착할 가능성이 높고요. 특히나 연애와 일 중에, 연애와 돈 중에 당신은 뭐가 더 좋아요? 라고 했을 때 연애보다는 돈을 택할 사람으로 보여요. 그렇기 때문에 당신이 이루고 싶었던 걸 이룬다 라고 나와요. 그게 앞에서도 나왔죠. 나는 연애는 못할지망정 돈과 직업은 안정화가 되고 싶다라는 것으로 보일 때 연애는 못 이루더라도 안정은 될 것 같아요. 근데 문제는 당신이 약간 갈팡질팡하는 시기가 온다라고 나와 있어요. 요걸 주목하셔야 돼요. 왜? 남들이 하는 말을 듣지 않아서 라고 나오거든요. 이게 핵심인데, 원래대로 당신이 만약에 카드를 보지 않았다면은 당신은 21년도 중하반기 한 9월부터 시작해서 12월 달에 안 좋은 일을 겪게 될 수 있었어요. 자신 자체가 흔들리고 그토록 바래왔던 안정된 삶이 무너질 수 있고 흔들리는 시기가 올 수 있게끔 돼 있다라고 나오는데, 그 원인은 당신이 사람들의 말을 귀담아 듣지 않아서 라고 나오고 기회를 날려서 라고도 나옵니다. 자, 그럼 내가 어떻게 해야 될까요? 그냥 남들의 말을 잘 듣고 경청해서 피드백으로 받아들이면서 자신을 좀 더 굳건히 하면 된다. 이거밖에 없어요. 쉽잖아요. 뭘 무서워요? 선생님, 타로대로 일어나면 무서운 거 아니에요? 일어나겠지. 본인이 마음하고 정신을 고치지 않는 이상. 고치셔야 돼요. 그러니까 내년에 일단 환경적인 요인이 안정화가 되잖아요. 그러면은 그래, 선생님이 그렇게 말씀하셨으니까 내년에는 직업하고 환경적인 부분이 좋아질 거야 생각하시면 돼요. 근데 한 가지만 더 기억하시라고. 근데 내년에는 사람들이 하는 말을 좀 듣고 귀담아 들어서 나에게 피드백을 스스로 얻어보자 라는 그냥 그 마음만 먹으면 돼요. 제가 볼 때 여기에서 유일하게 연애의 기운이 느껴져요. 말인즉슨 당신의 연애운이 하반기에 있을 가능성이 커요. 누군가 소개팅을 제안한다거나 들어오는 고백 혹은 그런 뉘앙스를 무시할 가능성이 커요. 그래서 그것 때문에 본인의 일까지 흔들린 가능성이 커 보이거든요. 그러니까 귀담아 들으시기만 하면 돼요. 쉽잖아요. 그냥 그 마음만 먹으세요. 그럼 분명하게 이루어지실 수 있어요. 아시겠죠? 자, 5번 카드 리딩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오늘 21년도에 어떤 좋은 일이 있을까요에 대한 리딩을 해봤습니다. 여러분 모두에게 다 좋은 일들이 하나씩은 일어나셨으면 좋겠고요. 그 좋은 일들의 크기가 다른 번호 카드하고 너무 달라요. 나는 진짜 뭐 쥐꼬리만큼 나오는 것 같아요. 이렇게 생각하지 마시고 다 자신의 분수에 맞게 점점 점점 강도가 좋아지실 분들도 있고 확 좋아지시는 분들도 있고 다 다르기 때문에 그런 거니까 상대방과 나를 비교하려 하지 마시고요. 자신의 것만 보시길 바라겠습니다. 재밌으셨으면 구독 꼭 해주시고요. 댓글로 한번 후기 남겨주세요. 저는 다음 이 시간에 또 재밌는 주제 들고 찾아올게요. 이유타로였습니다.